김용련의
마을교육공동체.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큐 앤 에이 질문은요, 좀 철학적이고 굉장히 무거운 그 내용인데요. 자본주의와 마을교육공동체의 관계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한 번은 이런 질문을 받았었는데요. 어, 계층구조 혹은 계급구조가 이렇게 공고하게 확립된 자본주의 사회에서 마을교육공동체가 지속 가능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한번 어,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은 자본주의랑 마을교육공동체가 서로 맞을 수 있느냐, 혹은 어, 마을교육공동체 참 좋은데 지금의 경쟁 위주의 그리고 어, 차별과 분리가 만연되어 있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마을교육공동체가 아, 꽃 피울 수 있는 것이냐 라는 질문 혹은 의구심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제 생각에는 자본주의의 특징은 두 가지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잉여이고 다른 하나는 분배에서 비롯되는 내용들인데요. 어, 잉여라는 것은 사람들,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욕망의 결과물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구상에서 그, 그 어떠한 생명체와 달리요, 인간만은 배부르지만 사냥을 하고요, 배부르지만은 창고에다 곡식을 쌓아놓습니다. 그걸 바로 우리는 잉여라고 하는 것이고, 자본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면서 잉여의 축적은 훨씬 더 가속화되는 역사적인 경험을 우리는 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 분배가 자본주의 속성을 여실히 드러내는 개념인데요. 이 분배가 잉여된 그 자본의 축적이 분배가 돼야 되는데, 이 분배가 왜곡되면 사실은 계층의 재생산, 계급의 재생산이라는 악순환이 지속되는 겁니다. 자본주의가 이십일 세기, 현재의 자본주의가 수백 년의 역사를 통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여실히 드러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본주의는 사실 굉장히 견고합니다. 어, 앞으로 백 년 혹은 이백 년 후에 자본주의가 없어질 수 있느냐, 혹은 자본주의를 대체할 수 있는 그 어떤 사회적인 체제가 존재할 수 있느냐, 상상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다만 저는 이러한 자본주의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전쟁입니다.
전쟁은 늘상 그렇듯이 파괴적으로 세상을 바꾸죠. 자본주의가 얼마나 굳건하든지 사실은 전쟁을 통해서 이 체제마저도 붕괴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변화된 자본주의 이후는 아, 십중팔구 전제적이고 아, 독재적인 사회가 될 겁니다. 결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아닌 거죠. 두 번째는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기술의 발달과 발전은 인간의 노동의 의미, 그리고 잉여에 대한 축적의 의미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기술이 워낙 발달을 해서 노동은 줄고 잉여는 언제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렇게 과거보다 훨씬 더 쉽고 가치롭지 않은 일이 될 수 있죠. 그러면은 잉여에 대한 인식이 어, 바뀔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 차 산업혁명에서 어, 우려되는 지점은 자본주의에서 자본의 독점이 위험했듯이 사 차 산업혁명에서 기술의 독점은 자본주의 시대의 자본의 독점보다 더 위험하다라는 것이죠. 기술과 정보가 어느 특정 부류 혹은 사람들한테 독점되었을 때 나머지 사회는 기술과 정보로부터, 아, 정보로 이렇게 통제되는 이 상황에서 굉장히 치명적인 계층 구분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생태입니다. 만약에, 어, 인류가 예를 들면 이백 년 후에는 소멸할 것이다, 없어질 것이다, 그런 전제가 있다면 과연 잉여라는 게 무슨 의미로 다가올 것이냐 라는 겁니다. 그동안 지구상에서 인간은 거의 독점적으로 지구의 자원을 활용하고 그거를 착취해 왔었죠. 그리고 그 결과가 이십일 세기 우리가 맞고 있는 현실입니다. 환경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빙하가 녹고 환경이 그 질서가 이렇게 흐트러지는 지금의 상황에서 예를 들면 이백 년 후에는 인류가 지금의 모습과는 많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언제까지 우리가 잉여를 창출하기 위해서 어, 지금의 자본주의 체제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냐, 그 전제 조건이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생태라는 건 그동안 인간이 통제하고 지배해왔던 지구상의 모든 질서들을 잠시 내려놓고 자연과 그 다음에 환경과 인간과 물질이 더불어 살 수 있는 사회 생태적이고 자연 생태적인 구도를 만들어내자라는 것이 대안적 접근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을교육 공동체는 이러한 생태와 아주 밀접한 그런 개념을 가지고 시작되는 그리고 실천되는 것이겠죠. 제가 얼마 전에 어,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이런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아, 지구상에서 만약 곤충이 사라진다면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인가? 대부분의 어, 지구 생명체는 쇠퇴하거나 사라진다는 그 결과를 아, 보여줬습니다. 곤충은 어, 식물의 번성을 책임지죠. 그리고 식물은 어, 먹이사슬의 가장 근본, 바탕인 것입니다. 따라서 연쇄적으로 지구에 있는 대부분의 생명체가 사라질 것이다 라는 게 결론이었습니다. 반면에 지구상에서 인간이 사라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대부분의 자연이 번성한다는 게 그 다큐멘터리의 결론이었습니다. 인간이 과연 지구에서 어떠한 존재이고 어떠한 역할을 해왔는지를 다시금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그 다큐멘터리였는데요. 인간은 그동안 지구에서 어, 독점적이고 배타적으로 많은 자연을 착취하고 이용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환경 파괴를 초래했고요. 그 환경 파괴는 이제 인류의 존재까지, 존폐까지 결정짓는 아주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이만큼 자연의 혹은 생태의 악순환을 초래했던 게 인간의 욕심이고 자본주의적 속성이었던 것이죠. 그러면 생태적 접근, 다시 말해서 사회 생태적인 접근에서는 자본주의의 속성인 예를 들면 박탈이나 소외, 차별이나 분리와 같은 이 파괴적인 속성을 극복하고 더불어 살고, 그러니까 상생과 협력, 더불어 삶을 지향하면서 조금씩은 희생하고 조금씩은 나누면서 공동의 번영을 이루고자 하는 겁니다. 지극히 공동체적인 것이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본주의와 마을교육 공동체는 서로 잘 맞지 않는 대치적인 개념일 수 있지만 긴 시야로 보면 아, 마을교육 공동체는 자본주의의 대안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